<laughs> 솔아! 귀여워.
이거 무서워.
왜 무서워? 어? 왜 무서워?
잘 가요. 어? 나비 있다. 여기 나비 있다.
나비 있어?
응. 나비.
나비 노래 불러줘.
나비야, 나비야. 울지 마요. 애벌레 있어.
어?
애벌레 있어.
애벌레도 있어? 애벌레 잡아버려, 다미가.
애벌레. 내비야. 내비야.
나비야? 솔아, 살 더 타겠다. 큰일 났다. 우리 솔이.
우와. 떼떼.
<laughs> 이다!
이거
너무 귀여워.
꼬꼬.
어?
이거 꼬꼬.
꼬꼬? <laughs> 뭐해?
까까지가. 사람을 돌봤는데. 개구리가 변신할 거야.
개구리로 변신할 거야?
응.
아직 다리가 안 자랐네. 그냥 진짜 올게.
뒷다리가 뚝, 앞다리가 뚝, 뽀글뽀글 헤엄치다. 뒷다리가 뚝, 앞다리가 뚝, 꼬미 꼬미 우와! 올챙이. 응, 응, 어머니,
솔아, 왜?
어머니, 마마, 엄마, 엄마 이거.